전쟁으로 잿더미가 된 어느 행성 적진 한복판에서 미군 분대 하나가 임무를 수행 중이었다.
가소롭게도 적군 두 놈이 이 최정예 분대를 상대로 어설픈 기습을 감행했다.
허나 이 병사들은 야수와 같은 기민함으로 대응하여 적 두 명의 목숨을 즉각 거둬들였다.
분대가 전진하는 내내 멀리서 들려오는 폭음은 귀를 찢을 듯한 파괴의 교향곡을 연주해댔다. 그들은 앞을 가로막는 모든 불행한 자들을 기계적으로 도륙하며 전진했다. 병력은 고지 확보를 위해 계단을 통해 발코니로 진입했다. 저격수들은 고점에 자리 잡고 죽음의 비를 쏟아부을 만반의 태세를 갖췄다. 나머지 대원들은 건물 내 잔존하는 모든 적들을 쓸어버리기 시작했다. 그곳은 수십 명의 사내들이 일말의 주저함도 없이 학살당한 실로 완벽하게 족같은 도살판이었다. 그들은 건물 전체가 정리될 때까지 인정사정 없는 학살을 이어나갔다. 임무 완수 후 분대는 아군 전투기 편대가 상공을 가르는 아래 거리로 다시 나왔다. 그들은 감히 총부리를 들이대는 모든 우매한 것들을 처단하는 암울한 과업을 다시 시작했다. 골목 모퉁이를 돌자마자 잠복 중이던 적분대와 정면으로 맞닥뜨렸다. 상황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고 대원들은 각자 엄폐물을 찾아 흩어지며 대응 사격을 퍼부었다.
사력을 다해 저항했지만 적의 병력은 수적으로 명백히 우세했다.
이 재앙 같은 국면에서 자신들이 완전히 좆됐음을 깨닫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후퇴가 유일한 합리적 방안이라 판단한 그들은 즉시 이탈을 개시했다. 움직임을 시작한 바로 그 찰나 동료 하나가 적탄에 피격되어 쓰러졌다. 로디는 쏟아지는 탄우 속을 헤치고 부상당한 전우를 어깨에 들쳐매야 했다. 생존을 위해 달아나면서도 그 누구도 단 한순간도 방아쇠에서 손을 떼지 않았다. 그들은 한 놈이라도 더 지옥으로 보내기 위해 주변의 모든 엄폐물을 필사적으로 활용했다. 로디는 전우를 돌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만 당장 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계속해서 총질을 해야만 했다. 마침내 그 불쌍한 친구를 다시 살필 겨를이 생겼을 때 그의 숨은 이미 멎어 있었다. 설상가상으로 또 다른 적부대가 그들의 위치로 증원되고 있었다.
분대는 사방이 막힌 골목에서 옴짝달싹 못하는 신세가 되었음을 깨달았다.
그들은 마지막 발악으로 탈출을 요청하기 위해 이 빌어먹을 무전기에 매달렸다. 돌연 주위 일대가 칠흑 같은 암흑에 휩싸였고 이는 지독하게 불길한 전조였다. 기이하게 휘몰아치는 구름에 둘러싸인 사악한 적광이 창공의 모습을 드러냈다.
미군과 적군 할 것 없이 모두가 전투를 멈추고 침묵 속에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그 빛은 바로 머리 위를 부유하는 기괴하게 생긴 시발 외계함선을 선명하게 비추고 있었다. 그 기체는 에너지 광선을 발사해 적분대를 흔적도 없이 증발시켜버렸다. 이내 그 빛은 백색으로 바뀌며 듬직한 에너지 충전을 시작하는 듯 보였다. 그것은 실로 세상을 뒤엎을 만한 전압을 방출했는데 그 위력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과도 같았다. 그 에너지는 생존한 미군 병사들을 지져버린 후 무자비하게 함선 내부로 끌어올렸다. 함선 내부에서 한 외계 생명체가 정체불명의 절차를 위해 병사들을 제압했다. 의식이 끊어지기 직전 병사들은 최근 전투를 포함한 파편적인 기억의 편린들을 스쳐 지나갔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도 모른 채 분대는 기묘한 외계 장치 안에 구속된 상태로 정신을 차렸다. 돌연 장치가 오작동을 일으키자 병사들은 무방비 상태로 바닥에 내팽개쳐졌다.
그들은 폐를 가득 채웠던 구역질 나는 액체를 미친 듯이 쏟아내며 잠시 정신을 가다듬어야 했다. 잭슨은 그 물질이 정체수지라는 것이며 금방 증발할 거라고 설명했다. 정작 그 자신은 그 뜬금없고 상세한 정보를 씨발 대체 어디서 알게 된 건지 전혀 감을 잡지 못했다. 자신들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에 분대는 그야말로 정신이 씨발 돌아버릴 지경이었다. 그들은 자신들을 납치한 범인들이 러시아나 중국군일 거라 짐작했다. 그러나 기계에 각인된 상징들은 현존하는 그 어떤 인류의 문자와도 유사점이 없었다. 레이에스가 그들의 이름과 소속이 새겨진 명판을 발견하면서 이 미스터리는 더욱 깊어졌다. 더욱 경악스러운 사실은 그들의 모든 화기가 탄약으로 완벽하게 재장전되어 있었다는 것이다. 그들의 기억은 치열했던 총격전과 뒤이어 하늘을 뒤덮은 섬광에서 끊겨 있었다. 분대장 켈리는 납치범들이 돌아오기 전에 이것을 벗어나야 한다고 결단했다. 복도 끝은 거대한 원형의 관문으로 막혀 있었다. 버튼은 먹통이었고 분대는 육중한 문을 힘으로 밀어 열 수밖에 없었다. 그들은 다른 통로로 이동했으나 문짝이 경첩에서 통째로 뜯겨나간 또 다른 문을 마주했을 뿐이었다. 로디가 환기구를 발견하고 레이어스에게 진입하라고 명령했다. 레이에스는 손전등을 입에 문 채 숨막히는 칠흑의 환기구 안으로 몸을 밀어넣었다. 그는 미로 같은 환기구 통로를 따라 빛이 새어나오는 유일한 방향으로 전진했다. 마침내 그는 다른 출구에 도달해 파괴된 문 너머로 나올 수 있었다. 분대원들에게 무전을 보낸 뒤 나머지 모두가 그 지긋지긋한 환기구를 기어서 그와 합류했다. 반대편에서 본 문에는 시커먼 그을음과 함께 심각하게 뒤틀린 손상의 흔적이 역력했다. 마치 무언가가 상상을 초월하는 괴력으로 이 문을 찢어 발기려 한 듯했다. 내시는 이곳이 비밀 해저 감옥 같은 곳일 거라 추측했지만 설득력 없는 헛소리에 가까웠다. 그때 기괴하고 신성모독적인 소음이 복도를 타고 울려 퍼졌다. 달리 뾰족한 수가 없었기에 그들은 소리의 근원지를 확인하러 나섰다. 다음 통로에서 그들은 바닥 전체에 흥건하게 흩뿌려진 핏자국을 목격했다. 벽면의 패널은 전력 이상 경고를 띄우고 있었는데 어쩌면 이게 그들에게는 행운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들은 시설 전반의 시스템 오류 덕분에 자신들이 갇혀있던 정체 포드가 정지됐다고 추론했다. 다음 방은 바닥에 자욱하게 깔린 음산한 안개로 가득 차 있었다. 피 한 방울이 라이아의 얼굴 위로 떨어졌고 그는 올려다보지 말았어야 했다. 그는 그야말로 순도 높은 악몽과 마주했다. 천장에 주렁주렁 매달린 머리 없는 시체들의 숲이었다. 켈리가 깁스와 레이에스를 이끌고 들어간 다음 방의 광경은 더욱 참혹했다. 또 다른 갈갈이 찢긴 시신이 기괴한 제단 형태의 구조물 위에 널브러져 있었다. 그들은 족쇄에 묶인 생존자 로비를 발견했고 그녀는 정신을 차리자마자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로 지껄이기 시작했다. 병사들이 레버를 당기자 여자를 올가매던 구속구가 풀렸다.
바로 그 찰나 깁스의 코앞에서 괴물 같은 개새끼 한 마리가 불쑥 튀어나와 모두를 경악시켰다.
그것은 거대한 발톱으로 그의 복부를 찢어발기고는 그의 시신을 씨발 넝마처럼 방 반대편으로 내던져버렸다. 옆방에서 내시는 인간의 기술로는 보이지 않는 외계 총기를 발견했다. 소동을 듣고 달려온 병사 셋이 동료들을 지원하기 위해 방 안으로 진입하며 총을 쏘기 시작했다. 그들의 재래식 탄환은 외계인의 견고한 가피에 아무 좆도 먹히지 않았다.
그 야수는 단 한 번의 파괴적인 공격으로 병사 셋을 모두 무력화시켰다.
켈리가 방아쇠를 당기기도 전에 외계인은 인간의 눈으로는 따라갈 수 없는 속도로 그의 무장을 해제시키고 멱살을 움켜쥐었다.
그것은 켈리를 잠시 응시하더니 정말이지 폐품처럼 옆으로 집어던졌다. 외계인이 잭스에게 접근하자 패닉에 빠진 내시가 그 외계총을 로디에게 던져주었다. 로디는 마침내 그 무기 작동법을 터득하고 그 생명체를 향해 강력한 에너지 폭발을 쏘아보냈다. 그 폭발에 외계인은 앙천하며 나자빠졌고 병사들은 멍청하게도 그게 뒤진 줄로만 알았다.
그들이 접근하자 그 빌어먹을 것이 악마 새끼처럼 포효하며 벌떡 일어섰다.
모두가 경악하여 얼어붙은 순간 로비가 앞으로 나서 완벽한 한 발로 그 괴물의 명주를 완전히 끊어버렸다. 그녀는 알아들을 수 없는 외계어로 몇 마디 내뱉더니 그 아수라장을 유유히 빠져나갔다. 깁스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 잠시 묵념한 뒤 일행은 그녀의 뒤를 따랐다.
다음 통로에서 켈리가 그녀의 언어를 유창하게 구사하자 로비는 물론이고 모두가 정신이 씨발 혼미해졌다.
또 다른 외계인이 등장하자 켈리는 나머지에겐 후퇴를 명하고 홀로 맞서 싸웠다. 외계인은 에너지 무기를 발사해 라비에게 중상을 입히고 그를 전투 불능 상태로 만들었다. 그들의 지휘관 뒤로 이 좆같이 생긴 개자식들로 이루어진 분대 전체가 나타나 일제 사격을 퍼부었다. 남은 대원들은 부상당한 라비를 부축하고는 꽁지가 빠져라 그곳을 내뺐다. 복도를 무대로 치열한 추격전이 벌어졌고 양측간 쉴 새 없이 총격을 교환했다.
병사들이 옆 통로로 피신하는 사이 로비가 레버를 조작해 육중한 문으로 입구를 차단했다.
켈리는 추격자들의 발을 묶기 위해 문틈에 칼을 쑤셔 박고는 잭스에게 로비와 함께 탈출구를 찾으라고 지시했다. 외계인들이 문을 쳐부수기 시작하자 병사들은 문이 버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했다. 잭스와 로비는 케이블이 즐비한 정비 통로를 발견하고 환기구로 기어 올라갔다. 레이에스는 다른 이들에게 먼저 가라고 소리치며 영웅적이지만 결국엔 좆될 게 뻔한 미끼 역할을 자처하며 뒤에 남았다. 문이 마침내 좆같이 박살났을 때 레이에스는 맨 앞에 외계인을 쏘아 넘어뜨렸고 그 충격에 문이 잠시 닫혔다.
그러나 그것은 찰나의 유예에 불과했고 곧 모든 놈들이 문을 박살내고 들어와 그에게 개떼처럼 달려들었다.
레이에스는 통로를 향해 발버둥쳤지만 외계인 한 놈이 그의 다리를 붙잡아 어둠 속으로 끌고 들어갔다.
두 번째 괴물이 환기구를 들여다보는 순간 로디가 지체 없이 그놈의 대가리에 총알을 처박았다. 레이에스의 죽음을 전해들은 내시는 외계인들을 향해 저주를 퍼부으며 그야말로 개지랄 발광을 했다. 켈리는 내시의 뺨을 후려갈겨 이성을 되찾게 한 뒤 로디가 든 외계총에 대해 물었다. 불길한 소식을 전하듯 로비는 그들이 우주선 아니며 시발 사냥감 신세로 전락했다는 사실을 털어놓았다. 그들은 인간 포로가 하나씩 담긴 채 빛나는 수많은 포도들로 가득 찬 거대한 심연이 내려다 보이는 통로에 도착했다.
분대는 지구에서 약탈해온 보급품 컨테이너로 가득한 격납고에 들어섰다.
켈리는 그게 자살행위나 다름없다는 로비의 충고를 묵살하고 맞서 싸우겠다는 멍청한 결정을 내렸다.
잭스는 노래를 불러 외계인들의 이목을 끄는 미끼 역할을 하겠다고 나섰다.
그 황당무계한 작전은 어찌된 일인지 먹혀들었고 병사들은 외계인 분대 전체를 매복 공격으로 섬멸했다. 그들의 승리는 찰나에 불과했고 방패로 무장한 두 번째 외계인 분대가 들이닥쳤다.
분대는 생존을 위해 사방으로 흩어졌지만 잭슨은 등 뒤에서 날아온 총탄에 맞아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
격분한 내쉬가 포효하며 잭스를 쏜 그 씨발놈의 대가리를 정확히 날려버렸다.
네 명의 생존자는 해치를 통해 빠져나와 뼈와 오물이 뒤섞인 더러운 구덩이 속으로 굴러떨어졌다.
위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 좆같은 구덩이에 오랫동안 처박혀 있던 러시아 군인이자 라비의 어머니 아냐였다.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 생존자 아냐가 이 모든 개판의 전말을 설명했다. 보이저 일 호가 사실상 이 괴물들에게 지구행 내비게이션을 찍어준 꼴이었다.
외계인들은 포로로 잡은 병사들의 정신을 씨발 난도질하여 인류의 취약점을 파악했고 불과 몇 주 만에 지구를 함락시켰다.
이 정신적 침습이 바로 그들이 얻은 새로운 능력의 근원이었고 안냐는 그것을 선물이라 칭했다.
아냐의 선물은 외계인들의 통신을 도청하는 능력이었고 그녀는 놈들이 통신 장비를 수리해 저 씹새끼들을 더 불러 모으려 한다는 걸 알아챘다.
로디는 동료들을 구하기 위해 적의 무리 한가운데서 수류탄으로 자폭하는 장렬한 최후를 맞이했다.
아냐 또한 통신 장비와 함께 막대한 수의 외계인들을 날려버리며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는 영웅적인 면모를 보여주었다.
내시는 로비를 지키기 위해 남은 괴물들을 도발하여 끌어들였고 승산 없는 이 좆같은 싸움에서 그만의 마지막 발악을 했다. 켈리는 정신을 잃었다가 로비 옆 감방에서 깨어났고 자신이 마지막 생존자라고 생각했다.
외계인들이 켈리를 처형장으로 끌고 가는 순간 그 질긴 개새끼 내시가 극적으로 나타나 난입했다.
켈리와 내시는 수감 구역으로 다시 쳐들어가 셀 수 없이 많은 다른 인간 포로들을 해방시켰다. 또 한 차례의 대규모 총격전이 끝날 무렵 좆대가리 외계인 지휘관이 나타나 문을 관통해 내시의 심장을 꿰뚫어 즉사시켰다. 켈리는 지휘관과 격렬한 일 대일 대결을 펼쳤으나 철저하고도 굴욕적으로 개박살이 났다. 그는 마침내 완력 대신 씨발 머리를 굴려 그 야수를 유인한 뒤 육중한 문으로 으깨 죽였다.
켈리와 로비는 마침내 바깥 세상으로 탈출했지만 그들을 맞이한 것은 황폐한 잿더미가 되어 완전히 종말을 맞은 존망해버린 존망해버린 지구의 모습뿐이었다.